정미숙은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다. 알람이 울리기 전이었지만 더는 잠이 오지 않았다. 옆자리는 비어 있었다. 남편 박성호는 요즘 새벽이면 거실에서 잠을 잤다. 코를 곤다는 이유였다. 미숙은 그 말이 완전한 거짓은 아니라고 스스로를 설득해 왔다. 결혼 삼십오 년. 그동안 각자의 코골이쯤은 참을 수 있었다. 그런데 요즘은 코가 아니라 숨소리조차 서로에게 거슬렸다. 미숙은 조심히 일어나 주방으로 갔다. 식탁 위에는 성호의 휴대폰이 놓여 있었다. 잠금 화면에 메시지 알림이 떠 있었다. 오늘도 많이 보고 싶어요. 미숙은 그 문장을 세 번이나 다시 읽었다. 누가 보낸 건지 이름은 보이지 않았다. 손이 떨렸다. 삼십오 년 동안 미숙은 남편의 휴대폰을 한 번도 들여다본 적이 없었다. 믿음이라기보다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미숙은 휴대폰을 들었다. 비밀번호는 성호의 생일이었다. 한 번에 열렸다. 대화 목록 맨 위에 모르는 이름이 있었다. 아니, 이름이라기보다는 별명이었다. 초록입. 미숙은 그 채팅방을 열었다. 문장 하나하나가 가슴을 눌렀다. 오늘은 집에 늦게 들어가요. 아내는 요즘 나한테 관심도 없어요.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미숙은 의자에 주저앉았다. 배신감보다 더 아픈 건 자신이 이미 관심 없는 아내로 정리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그날 아침, 미숙은 아침밥을 차리지 않았다. 성호는 아무 말 없이 외출 준비를 했다. 밥은 성호의 말에 미숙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당신, 요즘 누구 만나? 성호의 얼굴이 굳었다. 무슨 소리야? 초록잎이 누구야? 그 순간 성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침묵이 모든 걸 증명하고 있었다. 성호는 결국 말했다. 사람 만나는 거야. 사람이 아니라 여자겠지. 성호는 고개를 돌렸다. 당신도 알잖아. 집에 와도 대화가 없잖아. 미숙은 웃음이 나왔다. 그래서 바람은 정당해져. 성호는 목소리를 높였다.
바람 아니야. 몸 섞은 적도 없어. 그 말은 미숙에게 아무 위로도 되지 않았다. 마음이 먼저 나간 순간 이미 끝이라는 걸 미숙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다. 그날 밤 미숙은 이불을 개며 말했다. 나 이혼 생각해. 성호는 그 말을 농담처럼 넘기려 했다. 이 나이에 무슨 이혼이야. 미숙은 차분했다. 지금 나이니까 하는 거야. 며칠 뒤 아이들을 불렀다. 아들은 화를 냈다. 아버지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 속에서 미숙은 자신이 철저히 혼자라는 걸 느꼈다. 그날 이후 미숙은 작은 원룸을 알아봤다. 처음엔 두려웠다. 혼자 사는 노후, 아픈 날, 연락할 사람 없는 밤. 하지만 더 두려운 건 남은 인생을 배신을 삼키며 사는 일이었다. 성호는 뒤늦게 초록입과의 연락을 끊었다. 미숙에게 매달렸다. 내가 잘못했어. 다시 해보자. 미숙은 고개를 저었다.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린 이미 끝난 거야. 법원 앞에서 두 사람은 말없이 서 있었다. 도장이 찍히는 순간 성호는 처음으로 울었다. 미숙은 울지 않았다. 이미 너무 오래 울었기 때문이다. 이혼 후 미숙의 하루는 의외로 단순했다. 아침에 일어나 라디오를 틀고 커피를 내렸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았다. 성호는 혼자가 된 집에서 자주 미숙을 떠올렸다. 그제야 그녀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묵묵히 채워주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다. 어느 날 성호에게 문자가 왔다. 잘 지내고 있소. 미숙은 잠시 망설이다 답장을 보냈다. 그럭저럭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원망도 미련도 없었다. 노을이 지는 오후, 미숙은 창가에 앉아 천천히 숨을 쉬었다. 황혼은 끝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시 만나는 시간이라는 걸 그녀는 이제야 알고 있었다.